Change is uncomfortable, uncertain and risky. But without it, you can't grow. 변화는 불편하고 불확실하며 때로는 위험합니다. 그러나 변화 없이는 절대로 성장할 수 없습니다. 누구나 한 번쯤은 이렇게 스스로에게 물어봅니다. 지금 내가 잘 가고 있는 걸까? 이 길이 정말 나에게 맞는 걸까? 이 질문의 끝에는 언제나 변화라는 단어가 있습니다. 하지만 우리는 변화 앞에서 망설입니다. 변화가 두려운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. 나는 그럴 능력이 없어. 이 나이에 뭘 새로 시작해? 여자라서 혹은 남자라서 그건 어려워. 변화를 시도하지 않는 변명을 한다면 우리 스스로 변화의 기회를 차단하는 것입니다. 물론 불안하고 무서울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그 불안 너머에 진짜 성장이 있습니다. 성장하고 싶다면 변화해야 합니다. 지금 이 순간 세상은 끊임없이 바뀌고 있습니다. 그 안에서 더 성장하고 싶다면 나 자신도 변화해야 합니다. 현실에 안주하면 성장할 수 없습니다. 지금보다 나은 내가 되기를 바란다면 지금과 다른 선택을 해야 합니다. 변화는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. 모든 걸 한 번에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. 처음에는 작고 사소한 실천이면 충분합니다. 아침에 십 분 더 일찍 일어나 보기, 매일 한 줄 일기 쓰기, 관심 있었던 분야의 강의 들어보기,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 생각을 바꾸고 습관을 바꾸고 결국 인생의 방향을 바꿉니다. 불편함을 핑계 삼지 말고 성장을 위한 자극으로 받아들이세요. 변화는 당연히 낯설고 어색하고 두렵습니다. 하지만 그 감정은 변화에 적응하는 중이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. 자신을 자꾸 변명하게 되는 순간 나는 지금 성장의 기회 앞에 있구나 라고 생각해 보세요. 그리고 단 한 걸음만 내딛어 보세요. 이 글이 작은 울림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. 당신의 변화도 응원하겠습니다.